おい、バカ、バカ、バカ、バカ、お前は本当の宝物を持って、日には駅で降りました。でも、今日は僕がおじいさんにプレゼントしてくださったんですが、僕の銃を買いました。銃を撃つときに頭が当たって電話を知るための部屋にアイムオリを塗ります。あ、髪型がとても良くて、私が電話機を新しく買った私の電話機は、ジプレプレップ3を捨ててしまいました。なので私はバイオロジーを使ってから 4g に変えます。ポーズが全部終わりました。親父は信用が眼帯を作ってくれる。それで 4g が遅すぎたので小遣いを512ギガに変えました。でも私が今日友達と遊んでいたら突然ある犬が私のところに来て足が地につきました。それで私は犬ガム一つ出してあげました。犬ガムをあげたんだけど、あの子が私にあっかんべーって書くって言うから、私はセーリンゴをあげるって言うから、豚がバカだって言うんです。バカですって言いながら何時も言っていた。でも、あの子が私に働いたんだから、何をそうしようと、私は本当に怒りが小さくて、あなたはバカだよ。
이게 뭔 후쿠시마에서 방사선을 방출해가지고 방출한 사람의 아버지랑 방에서 1대1 36시간 상담하는 소리야.
야, 이 바보 똥개멍충이 바보에다가는 너는 진짜 보물을 가지고 나르는 잠 모라역에서 내렸으니 다. 그런데 오늘은 제가 할아버지한테 똥꼬 해주셨는데 제 총을 샀습니다. 총을 는데 어떻게 머리가 맞아 가지고 전화를 알겠머리에다가 아이 머리를 발라 줍니다. 아머리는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전화기를 새로 샀네. 전화기는 Z 플립 3 바이버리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바이버지를 쓰다가 4G로 바꿨습니다. 4G가 머지 덧발했습니다. 아버지는 신용이 안돼 좀 만들어준다 그래가지는 4G로 바꾸는데 4G가 너무 느려가지고 저는 다시 용돈을 들어보지 512기가로 바꿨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친구랑 놀고 있었는데 갑자기 어떤 강아지가 나한테 와가지고 발발 짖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껌 하나 낼래줬습니다. 개껌을 줬는데 개가 저보고 메롱이라고 쓴다. 그래서 저는 정사과 준다 그가지고 돼지가 바보래요 바보래요라고 하면서는 말했습니다. 근데 개가 저한테 이랬습니 말로 뭘 그래. 가지 나는 정말 화가 자가지고 너는 바보야 라고 말했어. 이 구글 어시스턴트를 따라한 바보 멍충이 똥개야.
Good.